오늘은 백십사만 원 수익으로 기분 좋게 트레이딩을 마쳤습니다. 일 일차 구십칠만 원, 이 일차 백십일만 원, 오늘 백십사만 원 수익까지 누적 삼백이십이만 원 수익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정해놓은 매매 원칙은 반드시 지킨다는 생각으로 무리한 욕심을 내지 않도록 항상 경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수익을 가져가겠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수익인 날과 손실인 날을 더했을 때 플러스가 되도록 하는 게 네, 안녕하세요. 한국투자점 지점장입니다. 요 며칠 사이에 신규로 가입한 회원님들이 수익을 잘 가져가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기존의 회원님들이 수익을 가져가는 것 또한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지만 또 당연한 일이기도 해서 제가 걱정하지 않아도 될 만큼 실력을 갖춘 분들보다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신규 회원님들이 잘 정착하는 모습에서 굉장한 보람을 느끼고 또 좋은 기운을 얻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한국투자점에서는 지점에서 보유하고 있는 기초 가이드 자료나 다양한 매매기법 강의 영상, 그 외에 수익 노하우가 담겨있는 여러가지 교육 자료를 회원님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아무에게나 제가 쌓아온 경험을 나눠드리는 건 아니고 신규 회원님들이나 실제 매매를 진행하는 회원님들에 한하여 일 대일 오픈 채팅으로 카톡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부담없이 연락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서론이 조금 길었는데 바로 시스템 트레이딩 검증 삼 일차 진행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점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 오전 여덟 시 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최초 천오백만 원 시드를 가지고 트레이딩을 시작하여 일 일차에 구십칠만 원, 이 일차에 백십일만 원 수익을 더하여 현재 보유하고 있는 금액은 천칠백팔만 원입니다. 오늘도 동일하게 삼십 분 동안 트레이딩을 진행하고 트레이딩 중 발생하는 수익과 손실 내용 그리고 그 과정을 숨김없이 전부 투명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덟 시 십이 분 거래에 매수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일 회차 진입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영상을 처음 시청하는 분들을 위하여 투자가 진행되는 방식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덟 시 십이 분 캔들이 양봉으로 마감하면 매수 실현, 음봉으로 마감하면 매도 실현이 나옵니다. 포지션 진입은 거래가 시작하기 일 분 전에 미리 진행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캔들이 생성되기 전에 차트 분석을 하고 다음 캔들이 어느 방향으로 움직일지를 예측하여 매수나 매도로 포지션을 결정하고 투자하는 겁니다. 타점의 예측이 맞아 실현하는 경우에는 진입한 금액의 백구십 퍼센트를 돌려받게 됩니다. 단기 수익성이 굉장히 높은 투자 방식이고 주식시장과는 다르게 별도의 예치기간이 없기 때문에 증거금을 자유롭게 입출하시면서 유동적으로 자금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이 나왔습니다. 일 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했고 실현 수익은 십구만 원입니다. 포지션 진입을 하는데 십만 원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번 타점 구간에서는 순수익 구만 원이 발생했습니다. 수익 실현 이후에는 다시 일 회차 진입부터 진행하시면 되고, 매수 포지션으로 진입했다면 그 다음에는 매도 포지션으로, 매도 포지션으로 진입했다면 그 다음에는 매수 포지션으로 타점을 반대로 스위칭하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덟 시 십사 분 거래에 매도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실격 이후에 여덟 시 십육 분 거래에 이 회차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이 회차 진입 금액은 이십만 원이고 매수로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이 나왔습니다. 이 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했고 실현 수익은 삼십팔만 원입니다. 두 번의 포지션 진입에 삼십만 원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번 타점 구간에서의 순수익은 팔만 원으로 지금까지의 누적 수익은 십칠만 원 되겠습니다. 다음 여덟 시 십팔 분 거래에는 매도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실격 이후에 여덟 시 이십 분 거래에 매수 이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실격 이후에 여덟 시 이십이 분 거래에 매도 삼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삼 회차 진입 금액은 오십만 원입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실격 이후에 여덟 시 이십사 분 거래에 매수 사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사 회차 진입 금액은 백이십만 원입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이 나왔습니다. 사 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했고 실현 수익은 이백이십팔만 원입니다. 네 번의 포지션 진입에 총 이백만 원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번 타점 구간에서의 순수익은 이십팔만 원으로 현재까지의 누적 수익은 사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수익 실현 이후에는 일 회차 진입 금액으로 돌아와 다시 트레이딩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덟 시 이십육 분 거래에 매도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일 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했고 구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수익은 오십사만 원이 되었습니다. 다음 여덟 시 이십팔 분 거래에 매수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실격 이후에 여덟 시 삼십 분 거래에 매수 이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이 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했고 팔만 원 수익을 더하여 누적 수익은 육십이만 원입니다. 다시 일 회차 진입 금액으로 돌아와 여덟 시 삼십이 분 거래에 매수 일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다음 여덟 시 삼십사 분 거래에 매도 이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다음 여덟 시 삼십육 분 거래에 매수 삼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입니다. 다음 여덟 시 삼십팔 분 거래에 매도 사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다음 여덟 시 사십 분 거래에 매수 오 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오 회차 진입 금액은 이백팔십만 원입니다. 시스템 트레이딩은 오 회차 마틴 전략 기반으로 만약에 이번 오 회차 진입까지 실격을 한다면 오늘은 손실로 트레이딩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입니다. 오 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했고 실현 수익은 오백삼십이만 원입니다. 다섯 번의 포지션 진입에 총 사백팔십만 원을 사용했고 순수익은 오십이만 원이 발생하여 누적 백십사만 원 수익입니다. 마침 목표로 설정한 삼십 분이 모두 소요되었기 때문에 일월 십오일 트레이딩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년 일월 십오일 시스템 트레이딩 검증 삼 일차이고요. 오늘은 백십사만 원 수익으로 기분 좋게 트레이딩을 마쳤습니다. 일 일차 구십칠만 원, 이 일차 백십일만 원, 오늘 백십사만 원 수익까지 누적 삼백이십이만 원 수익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트레이딩을 진행하는 과정에 사 회차 실현과 오 회차 실현이 한 번씩 나왔습니다. 저 역시 오 회차 진입을 들어갈 때에는 조금 긴장이 되는데요. 이런 감정적인 부분들을 최대한 배제하고 수익을 안정적으로 가져가기 위하여 수익성을 조금 양보하더라도 시스템 트레이딩을 하는 겁니다. 정해놓은 매매 원칙은 반드시 지킨다는 생각으로 무리한 욕심을 내지 않도록 항상 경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수익을 가져가겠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수익인 날과 손실인 날을 더했을 때 플러스가 되도록 하는 게 우리의 소중한 투자금을 잃지 않고 돈을 불려나가는 핵심입니다. 시스템 트레이딩에 대한 검증 영상은 시드가 두 배로 불어나는 시점까지 진행될 예정이고 모든 수익과 손실 과정은 투명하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트레이딩을 하지는 않더라도 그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나는 직접 트레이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 대일 오픈 채팅으로 카톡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메시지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하여 지점에서 보유하고 있는 기초 가이드 자료와 매매기법 강의 영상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투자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